오늘은 집에 수조에 있는 쏘가리들 방생하려고 합니다. 한번 구경 한번 해보시죠. 수조에 있는 것들. 황쏘가리가 한 14마리, 작은 그냥 쏘가리가 14마리 정도 됩니다. 오늘 냉장고 하나 더 만들려고 집에 있는 쏘가리들 담아서 이동할 계획입니다. 냉장고 만들 조용한 산골 소류지입니다. 붕어꾼들이 한 번씩 찾아오고 나머지는 오는 사람이 없다고 하네요. 이놈들 잘 먹고 잘 커야 될 건데. 잘 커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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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나머지 친구들은 한 번에 뿌릴게요. 노란색이 딱딱딱 박히죠. 뭔가 생각을 안 하네. 한 2, 3년 뒤에 많이 자라면 손맛으로 한 번 더 오고 갈 생각이네요.